캐스팅 끝났어요. 그래서 지금 현지한테 연락해서 만나자고 하려고요. 왜 이렇게 안 오니? 빨리 와. 언니, 이 앞머리 많이 길렀다? <laughs> 앞머리 짱 많이 길렀다? 사탕이나 좀 사자. 당 떨어지는 것 같아. 당! 당, sugar, sugar. 초콜릿이다. 사실 난 초콜릿 별로 안 좋아한다. 미니언이다! 어떡해, 나 미니언 진짜 좋아해. 아, 내 미니언 봐줘. 무슨 저금통에 적금 아니? <laughs> 아, 삼겹살 먹고 싶다. 삼겹살. 삼겹, 삼겹.
진짜 하이야. 와, 이거 실제로 들어야 돼, 이 목소리를. 이제 이쪽 귀 할 차례. 아, 진짜 대박이야.
야, 왜? 왜? 내가 창피해?
아유. 저 하이톤. 아주 7옥타브 찍고 좀 있으면 뭐 돌고래랑 아주 대화하게 생겼어. 와, 귀 아파.
내가 좀 목소리 톤이 높지? 아, 이거 너무 귀엽다. 야, 가냐? 야! 너무해! 현지 너무해!
최소라 씨 아니세요?
예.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
최소라 언니 만났어. 와, 대박이야.
왜 이러니?
너무 멋있어요.
Dingo.